계속해서 페이지 레이아웃 설정하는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간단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만 연습해보면 누구든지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빠르게 풀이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지시사항은 인쇄될 내용이 페이지의 정 가운데에 인쇄되도록 페이지 가운데 맞춤을 설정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문제가 나오면 페이지 레이아웃이라는 탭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에 보면 페이지 설정이라는 부분 보이죠? 여기에서 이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페이지 설정이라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여백 탭을 클릭하고 여기 아래쪽에 보면 페이지 가운데 맞춤이라는 부분 보이죠? 가로, 세로 체크를 다 해주면 이렇게 페이지의 정 가운데 인쇄가 되도록 페이지 가운데 맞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시사항은 매 페이지의 하단의 가운데 구역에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요. 자, 머리글, 바닥글이라는 부분으로 이동해서 매 페이지 하단의 가운데 구역이라고 했기 때문에 바닥글 편집이라는 부분을 클릭하고 가운데 구역에다가 표시 예에 있는 대로 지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표시 예를 보면 우선 현재 페이지 번호를 삽입하고 슬래시하고 전체 페이지 번호가 나와 있죠. 바로 이 부분이 현재 페이지 번호이고 이 부분이 전체 페이지 번호 부분입니다. 따라서 페이지 번호 삽입이라는 부분을 우선 클릭을 하고 이렇게 된 다음에 슬래시 해주고 전체 페이지 번호를 삽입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확인 눌러주고요. 자, 그러면 미리 보기 화면에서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죠. 그 다음 세 번째 지시사항을 보면 비투에서 디사십이 영역을 인쇄 영역으로 설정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때 시트 탭으로 이동해서 인쇄 영역이라는 부분을 클릭하고 여기 범위 선택기 부분을 클릭해서 비투에서 디사십이 영역을 선택한 다음에 자, 이렇게 입력란에 입력이 되죠. 이 상태에서 해당 범위를 클릭해서 삽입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인쇄 영역이라는 부분이 설정되고요. 그 다음에 이행이, 이행이라는 것은 여기 보면 열 머리글 부분이죠. 이 부분이 매 페이지마다 반복되도록 이라고 되어 있죠. 페이지가 넘어가더라도 이 부분이 계속해서 따라왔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반복할 행 부분에 선택한 다음에 이 부분, 이행 부분을 이렇게 클릭해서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서 인쇄 미리 보기를 통해서 살펴볼 수도 있고, 파일 탭으로 이동한 다음에 인쇄를 클릭해서 제대로 결과가 나왔는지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페이지 정 가운데 인쇄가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페이지 하단의 가운데 구역에 바닥글이 표시 예에 있는 것처럼 나타나는 것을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다음 페이지로 넘겨보면 이 부분이 반복해서 나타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페이지 레이아웃 설정하는 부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려운 부분은 아니죠. 지금까지 잘 나오지 않았던 부분이라 생소할 수는 있는데요. 한 번만 연습해보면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